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장마철 건강 유의하시고요. 그동안에는 알리바바를 기술적 분석, 그래프 보고 있었는데요. 지금 정도는 다시 한번 점검할 필요가 있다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기본적 분석과 지금 현재 상황에 대해서 제 개인적인 의견을 나눠볼까 합니다. 지금 저는 중국 투자자고요. 그 중에서 알리바바 투자자입니다. 그 중에서도 레버리지 3배 투자자죠. 그래서 최근에 제가 보기에 개인적인 생각인데 국내 주식시장에서 제 생각입니다. 여러분들과 전혀 의견이 다르겠지만 3대 바보가 있었습니다. 3대 바보가 있었는데 이제 마지막 바보가 접니다. 마지막 바보죠. 한 분은 많이 알려주신 분인데 국내 주식이 저평가되어 있으니 계속해서 적립하라, 이런 내용으로 끊임없이 지난 3, 4년간 국내 주식의 홍보, 또 금융문맹 탈출에, 저는 이 금융문맹과 관련돼서 금융교육과 관련돼서는 20년 전부터 시작을 했습니다만 대중적이진 않죠. 그래서 그분의 펀드 운영이라든가 이런 내용이 조롱거리가 됐었죠. 조롱거리가 됐는데 6월 3일 이후에 국내 주식시장이 상승하면서 상전백회가 됐습니다. 이제 그분을 이제 바보라고 하진 않습니다. 아, 선견지명이 있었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지금 국내 주가 지수가 3100포인트, 그러니까 2300포인트부터 지금 3100포인트까지 해서 약 30% 이상, 35% 상승했습니다. 이제 이게 또 이제 열광을 하는 거죠. 열광을 합니다. 저는 이제 마지막 남은 바보로서 중국 투자자고 또 알리바바에서 3배짜리를 하잖아요. 지난 3년간 저도 끊임없이 매집, 적립, 여유가 있으면 계속 매집했는데 올해는 지금 못하고 있죠. 작년 9월, 10월부터 못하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는 이제 추세를 탔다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지금 현재 중국은 저는 개인적으로 5만 포인트까지는 여러분들하고 함께 하려고 합니다. H지수가 5만 포인트까지는 저 무난하다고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5만 포인트까지는 과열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버블이라고 생각하지 않고요. 지금 중국의 기회는 약 20년 만에 온 거죠. 20년 만에 중국 투자 기회가 온 겁니다. 2001년도에 1200, 300포인트에서 2008년 북경 올림픽 때까지 해서 H지수 기준으로 2만 포인트가 넘었잖아요. 2만 1000포인트까지. 아마 그때 이후에 지난 20년간은 조정이었고 기나긴 양적에서 질적으로 넘어가는, 양적 성장에서 질적 성장으로 넘어가는 20년의 기간이었다. 이건 어느 나라나 있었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미국에도 있었고 일본에도 있었고 우리나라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국내 투자자 입장에서 국내 주식시장에서 대세 상승기는 1000포인트를 달성했던 89년이잖아요. 89년에 1000포인트였거든요. 그런데 이때 투자한 게 아니라 82, 3년부터 투자 100포인트, 이때부터 투자해서 10배였습니다. 그리고는 이렇게 큰 대세 상승은 없었습니다. 근데 지금 상승이 이런 유사한 흐름을 지금 보여주지 않겠느냐 하는 게 또 개인적인 판단인데, 그렇지만 국내 주식에서는 제가 3배짜리 투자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아무튼 국내 주식시장도 이때 이후에 거의 30년 지나서 지금 거의 40년, 35년, 40년 만에 대세 상승에 진입하지 않았겠느냐 생각합니다. 국내 주식시장을 잠깐 언급한다면 이번 저점 2300포인트 정도였잖아요. 여기서 지금 이재명 정부가 이야기하는 5000포인트를 달성하더라도, 5000포인트 가더라도 이게 무슨 대세 상승이겠습니까? 미국의 주식시장 역사는 10년에 보통 4배에서 5배 올랐잖아요. 긴 흐름으로 50년, 60년을 보면. 그에 비해서 우리나라가 83, 4년도에 주가지수 100으로 출발해서 지금 3000포인트니까 30배 올랐잖아요. 근데 나스닥 같은 경우는 100포인트, 70년도에 100포인트 시작해서 지금 2만 포인트까지 왔으니까 거기에 비해서는 물론 역사가 좀 짧기 때문에 그와 유사한 흐름을 보인다면 통화량 증가라든가 기타 여러 가지 요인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 정도는 대세 상승은 아니다, 국내 주식시장은. 그러나 심리적인 변화는 이끌어냈습니다. 지금 6월 3일 이후에 심리는 턴했던 게 확실합니다. 소비자 심리지수가 108을 넘었더라고요. 정말 108을 넘은 것은 정말 오랜만입니다. 4, 5년 만에 나타난 현상이니까. 이제 중국에서도 소비자 심리지수가 한번 이 정도까지 가면 이제 소비가 터질 텐데 저는 간다고 보거든요. 간다고 보는 거고요. 또 개인적인 의견이라는 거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지금 저는 중국 투자를 하는 입장에서 중국은 지금 아마 세계 모든 나라가 겪었던 양적 성장에서 질적 성장으로 넘어가는 지금 초기 국면에서 이미 저점을 확인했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저점을 두 번의 쌍바닥까지는 아니더라도 작년 24년 10월, 그러니까 춘절이란다. 우리 보면 추석 때 춘절은 설이잖아요. 이때가 저점이죠. 물론 그 전에 22년도 또 있었습니다. 쌍바닥으로 보면. 그래서 이때 저점을 보고 기술적 분석으로는 이때 저점을 보고 지금 단계별로 저점을 높이고 있는 과정이고요. 이제 기술적 분석에서 이동평균선을 놓고 본다면 월봉에서 24개, 240개월, 200개월도 상관없고요. 240개월, 240개월이면 20년이잖아요. 20년. 20년 이동평균선이 10,000포인트 정도입니다. 그래서 이 10,000포인트를 돌파하게 되면 저는 이제 추세가 좀 빨라진다고 보여집니다. 그 전까지는 사고 파는 게 거래가 있을 수가 있는데 한번 심리가 이제 확 돌아서잖아요. 매수 쪽으로. 그렇게 되면 이제 매도가 약해집니다. 좀 살려는 사람은 있고요. 매도가 약해지면 공급이 부족하게 되는 거죠. 그게 지금 국내 주식시장에서 최근 2, 3일간 나타났다. 그 지수가 50포인트, 70포인트, 80포인트. 지금 국내 주식시장에서는 그 매도가 약해져 있잖아요. 사겠다는 사람이 있으니까 매도 입장에서는 굳이 지금 팔지 않겠다, 이거잖아요. 지금 서울의 부동산 시장하고 거의 닮아 있습니다. 그래서 서울의 부동산 시장에서도 지금 거의 20주 이상 지금 매수잖아요. 지금 상승했잖아요. 그래서 매도자가 지금 사라지고 있는. 그래서 주식시장이 폭락 하락할 때 매도자가 많지만 어느 정도 상승세로 돌아서 버리면, 심리가 돌아서면 굳이 내가 지금 팔지 않겠다 하는 거죠. 지금 이제 국내 주식시장은 그런 상태가 된 것 같고요. 중국 주식시장은 10,000포인트입니다. 그러나 지금 대외적으로 지난 2, 3개월간 여러 가지가 있었죠. 그래서 그건 우리가 피할 수 없는 위험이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점 꾸준히 높여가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고무적인 현상은 중국 주식시장을 바라보면 순환매했다는 겁니다. 좀 순환매했어요. 최근 은행주까지 순환매를 했기 때문에 이제 다시 AI를 필두로 하는 알리바바가 다시 중심이 될 텐데, 알리바바가 촉발했잖아요. 딥시크가 촉발하면서 주식시장의 전체적인 순환매, 내수까지 순환매가 돌았습니다. 그렇게 되면 저점을 더 높여놨기 때문에 웬만한 충격으로는 주가가 폭락하지는 않을 걸로 예상을 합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부터는 끊임없이 이제 인내가 필요한데 어떤 인내냐면 이제 버티는 거죠. 오랫동안 누가 보유하냐입니다. 보유하냐. 쉽진 않습니다. 마이너스에서는 그냥 적립이라는 개인 투자자의 최대 무기로 시간을 인내할 수 있는데, 플러스에서는 수익권에서는 인내하기가 쉽지 않다는 게 일반 투자자들의 대동소이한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 시장이 끝날 때까지는 주식을 들고 가는 게 가장 최고의 수익률인데 쉽지가 않죠. 순환하니까 지금 중국 같은 경우는 역실적 장세, 역금융 장세에서 역실적 장세에 진입했다가 지금 역금융 장세로 돌아서려고 하잖아요. 그래서 돈을 많이 풀고 있고요. 그렇다면 실적 장세의 끝물까지는 주식을 보유하는 게 가장 큰 수익인데 쉽지가 않습니다. 이거 오르고 저거 오르고 이거 팔고 저거 사고 막 그러고 싶겠죠. 그래도 나중에 보면 수익이 없습니다. 수익이 없다는 게 지금까지 경험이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저는 실적 장세 끝까지 알리바바를 보유할 생각인데, 물론 그 전에 매매를 할 겁니다. 매매를 하는데, 그래서 저는 이제 향후 계획은 뭐 변함이 없습니다. 알리바바가 지금 1차 목표는 거의 500달러죠. 500달러까지는 특별한 이유가 없으면 보유할 생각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500달러가 넘게 되면 이제 그때부터는 인을 투자해서 이게 5만 포인트까지는 최소한 5만 포인트 이상까지는 앞으로 한 5년에서 10년은 보유할 생각입니다. 그래서 인을 투자한다는 것은 저는 10년 계획입니다. 10년 계획. 지금 TQQQ를 물론 나쁘다고 하는 건 아니지만 TQQQ의 변동성이나 내재가치를 본다면 지금 10년을 보유하기는 그렇잖아요. 계속 모아가면서. 그리고 국내 주식시장에서도 그럴 수는 있겠습니다만 아직은 중국 시장이 더 저평가됐다는 게 개인적인 생각이어서 투자는 지금 너무 단순합니다. 지금 가지고 있는 알리바바 그냥 끝까지 보유하면서 한 주도 팔고 있지 않습니다. 그냥 계속해서 보유하고 있는데 추가 적립이 미흡한 거죠. 추가 적립은 여기서 더 하락해 주면 추가 적립 고려해 보고 있는데 지금 그렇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지난 1년간 작년 10월부터 지금까지 그냥 손 놓고 있습니다. <laughs> 손 놓고 있죠. 올랐다 내렸다 올랐다 내렸다 하면서.
지금 현재 한 마이너스 한 50%죠. 마이너스 50%인데 우리 3배 레버리지에서는 마이너스 50%는 순식간에 반응하니까요. 그래서 30배 정도가 목표입니다. 30배. 30배 정도 되면 정리를 하고 새로 시작을 해도 나쁘지 않아 보이고요. 그래서 올 연말까지는 일단 300달러 이상은 도달하지 않겠느냐 하는 게 생각입니다. 그리고 여름장 6월이 이제 거의 지나가고 있는데요. 여름에 어느 정도 조정받으면 이제 가을부터는 좋아지잖아요. 나쁠 일이 없잖아요, 가을부터는. 그래서 가을 넘기고 또 이제 가을에서 조금 버티면 연말, 내년 초까지는 3, 4월까지는 또 흐름이 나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번 여름에서 어느 정도 조정을 보이느냐. 그러니까 알리바바에 투자한 저로서는 조정의 크기가 보여질 텐데 크게 조정받을 것 같지는 않습니다. 이번에 다 조정받았잖아요. 조정을 트럼프가 반강제적으로 조정을 줬기 때문에 저점을 높여가고 있습니다. 이걸 어디서 보여주냐면 지수죠. 그래서 지금 인 같은 경우는 항셍 H지수는 지금 끊임없이 저점을 높이고 있잖아요. 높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10,000달러, 10,000포인트죠. 10,000달러가 아니라 10,000포인트가 의미가 있다. 심리적으로 의미가 있고, 지난 20년간의 믿음 평균선이니까 20년 동안 투자했다면 한 10% 정도 손해본 거죠. 매월 적립을 했다면. 지금 거의 9,000포인트잖아요. 9,000포인트니까. 그래서 어마어마하게 손실이 난 것 같지만 그 적립의 힘이라는 게 크다는 걸 또 한번 느끼게 됩니다. 굳이 예상을 하자면 올 연말에는 저는 300달러는 돌파할 걸 예상을 하고요. 300달러가 돌파가 왜 의미가 있냐면 전고점이잖아요. 알리바바 전고점이 320달러, 300달러 정도니까 그걸 돌파하게 되면 이제 그때는 심리가 완전히 돌아섰겠죠. 완전히 돌아서서 매물이 자취를 감추겠죠. 그래서 약간의 호재성 발언과 약간의 매수가 붙으면 가격이 급등하는 구간이 됩니다. 그래서 결국 알리바바는 단 몇 주라도 제가 액면 분할할 때까지 보유하려고 합니다. 액면 분할할 때까지 10주가 됐든 100주가 됐든 다 보유를 해서 액면 분할은 저는 알리바바가 진행을 한다 보거든요. 향후 H지수 5만 포인트 가는데 알리바바가 5만 포인트일 때 알리바바 주가는 얼마일까라는 생각이 본다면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지금 국제적인 이런 정세 이런 것들이 그때 지금 지나 보니까 그때 단기적인 영향은 주지만 추세를 거슬 수는 없잖아요. 추세를 좀 거스를 수 없습니다. 그래서 가장 큰 추세는 지금 중국 시장을 바라보는 가장 큰 추세는 소비죠. 소비.
이 소비가 증대됐다는 심적인, 그래서 소비자 심리지수가 100을 돌파하고 우리 국내처럼 108, 105 이상 되면 소비가 한번 터지기 시작하면 또 추세잖아요. 걷잡을 수 없습니다. 중국도 지금 소비가 억눌려 있잖아요. 지난 거의 10년 동안 억눌려져 있습니다. 10년. 그래서 그 소비가 한꺼번에 터지면, 그리고 우리도 지금 그 지역화폐 쿠폰을 좀 발행할 예정인데 중국도 지금 끊임없이 하고 있어요. 유동성을 계속 공급하고 있잖아요. 미국이 금리 올릴 때 금리를 올리지 않았고, 미국이 조금 내릴 때 금리 내리고, 그래서 중국 같은 경우도 지금 유동성 장세를 일으키려는 그런 조짐들이 지금 끊임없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세제 이야기를 하는데 세제를 끊임없이 붓고 있습니다. 시장에 세제를 붓고 있는데 좀 거품이 일어나고 있지 않죠. 좀 밋밋한 거죠. 그래서 붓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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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설거지 통에 전부 세제만, 그래서 물 한 방울 터트리면 이제 넘쳐 흐르는 이런 과정이 됩니다. 지금 그 과정에서 지금은 단계별로 가고 있는 거예요. 지금 시장을 굳이 저에게 나누라 한다면 지금 상승장 초입이다. 상승장에서는 시원시원하게 오르지 않습니다. 끊임없이 오르고 내리고 오르고 내리고 반복하면서 오르는 거고요. 이제 상승장에서 강세장이 끝에서 이제 버블장에서는 일반인들이 열광하는 그런 모습들이 보이죠. 주가가 거의 90도 상한가 나오고 매일 오르고 이런 정말 화려한 불꽃들이 피어지는데 상승장 초입에서는 그렇게 나타나지 않습니다. 상승장 초입에서 버틴다는 게 어렵죠. 그리고 남의 떡이 커 보인다고 이때 뭐 다른 주식 상승한 거기 옮겨 타고 막 이러잖아요. 그래서 지금은 뭐 저는 몇 분 안 계세요. 지금 현재 안 계시는데 혹시라도 지금도 중국 저 인연이 돼서 뭐 저는 앞으로도 계속 할 텐데요. 하시고 계시다면 중국 상황 좀 더 한번 다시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뭐 각자 개인의 판단이시니까요. 아마 저의 투자 인생에서 마지막이지 않겠느냐. 지금 중국의 알리바바 3배짜리가 저희 끝입니다. 끝이고요. 이제 인 같은 경우는 하게 되면 앞으로 10년, 20년 한다고 했잖아요. 네, 그건 이제 제가 마지막까지. 그래서 5만 포인트, 한 7만 포인트까지는 중국의 H지수를 계속해서 모아갈 텐데 지금은 아니고요. 뭐 그때까지도 알리바바가 성장할까요? 네, 그건 제가 퀘스천입니다. 향후 10년, 20년 뒤에도 알리바바가 성장한다면 어마어마할 텐데, 어마어마할 테죠. 엔비디아보다 더 많은 수익을 줄 텐데 그건 제가 자신이 없고요. 일단 올해 한 300달러 이상은 제가 목표로 하고 있고요. 300달러에서는 좀 고민이 되겠지만 거기서 약간의 아웃펌을 준다면 $500까지 순식간에 갈 테니까 그때는 미련 없이 한번 정리를 하고 다시 시작할까 합니다. 그리고 최근에 단순하잖아요. 이제 할 게 없잖아요. 솔직히 할 게 없습니다. 투자는 단순해야 된다는 말을 정말 느끼고 있는데 할 게 없잖아요. 그래서 쇼츠를 좀 여러 번 반복하다 올렸는데, 제가 농사 짓는 그런 모습, 제가 농사를 짓는 건 아닌데 이제 같이 집에서 가족끼리 조그만 텃밭 운영하고 있는데 거기서 찍어 올리는 것들이 재밌나 봐요. 그래서 조회수가 보통 50건, 100건이 안 되잖아요, 제 동영상이. 그런데 그건 1000건이 넘더라고요. 그래서 거기 좀 재미 붙이면서 좀 시간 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향후 5년 계획은 제가 5년 단위로 계획을 짜는데 지금 이제 중첩 단계잖아요. 계획은 약간의 능력이 있을 때, 여유가 있을 때 저는 계획을 짜는데, 5년 전의 계획이, 5년 전은 아니고요. 3년 전에 이걸 투자를 시작했다면, 아직 2년 남았잖아요. 진행 중이고요. 진행 중에 아직 5년까지는 지금 4년 차니까 시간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 기간에 이제 앞으로 5년은 뭘 할 것인가 고민하다가 동영상, 쇼츠 찍고 있습니다. 혹시 또 이쪽에서 또 새로운 재능이 나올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투자와 관련돼서 농사도 투자인 것 같아요. 정말 이만한 묘목 사다가 심고요. 콩 하나 심어놨는데 그게 지금 열매가 열리기 시작하더라고요. 이런 걸 보면서 아, 투자도 농사다. 농사는 투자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서 시간을 보내고 있고요. 또 2학기 때는 또 새로운 강의, 초심으로 돌아가서 한번 찍고 싶었던 그런 내용의 컨텐츠를 좀 준비 중에 있습니다. 그동안 했던 것을 좀 정리한다는 의미고, 향후 또 국내 주식시장은 3년에서 5년간 좋을 거 아니에요. 오락 내려가면서 갑자기 무너지지 않습니다. 이 와중에 또 약간의 도움이 된다면 그래서 한번 시작을 하고 있고요. 중국도 마찬가지고요. 중국은 지금 일반인들이 열광할 시기는 아니고요. 열광할 시기는 3만 포인트, 2만 포인트 이 정도 되면 열광을 하겠죠. 자, 지금 추세는 변한 게 없다. 추세는 좀 돌고 있다는 게 생각입니다. 내용이 특별한 거 없죠? 네, 없습니다. 특별할 것도 없습니다. 지금 현재 보면 투자에 대해서 특별할 거 없고요.
그리고 약간 자랑인데요. 서치하면서 200명, 300명 가까이 회원이 늘었습니다. 네, 구독자가 늘었습니다. 저희 카페 회원이 지금 130명에서 두 달째 정체되고 있는데 카페 회원이 1000명 되면 2만 포인트 갈까요? 네, 그럴 수도 있겠습니다. 1000명 되면 저는 500달러, 알리바바가 500달러, 아니, 1000명 되면 카페 회원이 1000명 되면 500달러 될 것 같은데, 500달러, 500달러, 500달러. 지금은 열광하지 않는 시기입니다. 그래서 마지막 바보. 그렇지만 시장은 변한다. 시장은 돌고 도는 것이고요. 중국의 투자는 저에게 20년 만에 온 기회를 이번에는 놓치지 않을까 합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 비 오는데 조심하시고 또 장마철 잘 이겨내시기 바랍니다. 걱정할 게 없습니다. 지금 현재 알리바바 투자자 입장에서는 걱정할 게 없고요. 이제 3배짜리 투자하신 분들 변동성이 있기 때문에 그런데 반대로 생각하시면 어떤 종목에서 저희가 30배를 목표로 하겠습니까? 쉽지 않잖아요. 근데 저희는 500달러 되면 지금 30배가 넘잖아요. 30배가 넘으니까 그렇게 생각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어찌됐든 지금 30배가 필요한 시점입니다. 감사합니다.